바라만 본다. CM이 버전으로 한번 불러주면 안 돼?
아, 한번 가야지.
그치? 한번 가야지, 그지?
정수야, 한번 가자.
가자. 내가 도와줄게.
오케이.
원래 이게 뭐 MOM 파트지만
응.
우리는 그런 거 없어.
내가 또 팀이니까 도와줄게.
다 해.
그래, 이거 한번 가자. 야, 그 옷 찢은 거 진짜 잘 어울린다.
이거 이제 앞으로 좀 이렇게 좀 하고 다니려고. 나 좀 앞서가잖아.
뭔가 좀 의지되는 게 있어. <laughs> 약간 날개 단 것 같고.
그치?
자, 우리 방송반 음악 좀 줘.
오케이. 음악 큐!
자, 바라만 본다!
이렇게 콜라보는 처음인 것 같아. 진짜.
나도 이 노래 지금 처음 불러봐.
내가 너라면 다 알아볼 텐데 널 위한 사랑 찾아낼 텐데 지난 오랜 시간 너의 그 곁을 지켜온 나라는 걸. 내가 너였다면 참 행복할 텐데 한 사람을 다 가졌으니까 둔한 바보도 눈치챌 그 사람을 너만 왜 모르니. 너를 바라만 바라만 본다. 외쳐 네 이름만 부른다.
보고 싶은 맘에 너를 향한 그 발걸음 네 곁을 맴도는데 오늘도 그립고 그리워하다 애써 참았던 눈물이 흘러
그저 멀리서만 바라보다 또 소리쳐 네가 보고 싶다.
이야! 호호! 자! 자, 두 친구의 교우 관계 볼게. 야, 이게 사이즈가 지금까지 본 교우 관계 중에 최고인데?
오, CM이면 왜?
왜?
CM이는 교우 관계가 KBS야.
오?
야, 이 정도면은 거의 뭐 우리 서장훈급인데.
방송사? 한국방송공사.
네.
KBS.
야, 이게 KBS가 너랑 교우 관계 이게 무슨 얘기야?
아마 2007년도였을 거야. 아마 수근이도 알고 있고 우리 호동이가 이제 무슨 어떤 프로그램 할 때 준비됐어요.
아, 준비됐어요. 우리가 준비가 덜 돼 있을 때지요.
준비됐어요. 막 준비할 때 그게 이제 1박 2일로 딱 넘어갈 때 호동이가 나한테 그랬지.
<laughs>
창모야, 창모야, 우리 같이 가야지. 너무 좋았지. 너 혹시 기억 못하는 거 아니지?
기억하지 내가.
그래서 호동이랑 우리 다 같이 야유회도 가고
1박에 멤버.
맞아, 맞아, 맞아.
고기도 구워 먹고. 난 그 사진이 아직도 집에 있어.
맞아, 다.
아, 방송 아니고?
오, 진짜로.
너무 친했거든, 그때는.
너무 행복했지.
아.
근데 그 당시에 회사에서 너는 김범수 나얼처럼 가야 된다.
방송에서 너무 웃기는 건 아니다. 그런데 정말로 이 셋니 뽑듯이 뽑힌 거야.
이야기가 지금 어떤 얘기냐면 이제 그 1박 2일 멤버 정하기 전에 이제 그 감독님하고 상의를 하잖아.
그치.
이렇게 해서 어떤 멤버하고 이렇게 어울리면 더 잘할까. 그 혹시 뭐 여러 어떤 멤버 추천해 줄 수 있냐고. 그래서 내가 그때 당시에 이제 강창모 지금 너무 잘한다. 그 예능적으로 강 추천해서 제작진들도 너무 흔쾌히 아 자기들도 너무 좋게 생각하고 있다고. 그리고 며칠 지나서 표정이 안 좋아. 그래서 왜 그 저 KCM 얘기가 어떻게 갖다부터 이야기 없냐 했더니 그때 이제 얘기를 하더라고. 가서 이렇게 진지하게 이렇게 멤버 제의를 했는데 그냥 차인 게 아니고 아주 대차게 까였대.
아니야.
회사에서 완전히 어떻게 된 일인지.
그래서 나는 너무 하고 싶었는데 내 인생에 가장 후회되는
진짜 복을 찾구나.
그니까 진짜 복을 발로 차버렸다.
찼다기보다 그때 사장님이 노래를 넌 해야 된다 그래가지고 못하게 됐어. 근데 나는 호동이한테 너무 고마운 게 MBC에서 한번 만났을 때 그때 마침 PD님이 제가 야, 얘 재밌다 재밌다. 근데 나는 사실 그때 호동이가 나 재밌다고 늘 이렇게 으쌰으쌰 해줄
자랑을 많이 했어 주변에.
재밌으니까 추천해주고
진짜.
그 고마움이 있어서 지금까지도 더 열심히 할 수 있었다.
막.
근데 그 정도로 호동이한테 고마우면 만약에
응. 내가 바보 아 미안해. 내가 바보 아 미안해. 만약에를 불러달라 그래가지고.
아, 이런 걸 잔잔히 치는구나.
이제 새로
아 미안 미안 미안해.
아, 이런 걸 잔잔히 치네.
만약에 그래가지고 노래
막 던져, 괜찮아.
만약에 새로 이제 곧 프로그램이 들어가.
기억해주고.
예능 강호동이하고 하나 재석이 형이하고.
아.
야, 나?
어떤 거?
JTBC에서 강호동의 프로그램이야.
하나밖에 못해. 하나밖에 못해.
강창모.
녹화 날짜도 겹쳐.
나는 아니야.
녹화 날이 겹쳐.
나는 정확히 얘기할게. 나는 호동이한테 가.
오?
왜 이미 재석이 형한테 이제 빨아먹을 걸 다 빨아먹었다는 거야?
이제 한번 해봤으니까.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 재석이 형을?
아니지.
재석이 보고 있다.
아니 나는 일단 호동이가 나를 처음부터 되게 재밌다고 칭찬을
왜 호동이야?
맞아, 예전에 창모 진짜 예뻐해줬거든.
해줬고, 그럼 나를 진짜 예뻐해줘서 그래서 그 고마움이 나는 사실 계속 있어.
야, 근데 지금 요즘 이렇게까지 MSG 워너비로 이렇게 끌어주고 한 건 이제 재석이 형인데.
지금까지도. 나는 사실 재석이 형이랑은 별로 안 친해. 유야호 사장님이랑 친해. 유야호!
연기하다, 연기하다. 야, 연기하다. 야, 연기하다.
야, 아니 세계관에 철저하다.
연기하다, 그지?
그게 KBS랑 교우관계가 무슨 상관이 있어?
어?
그거는 호동이랑 관계가 있는 거지 KBS랑 관계 있는 게
교우관계 자체가 KBS라는 게.
그래.
아니잖아.
아니 그거는 그냥 내가 앞서서 호동이한테 되게 고마워하고 있었다.
너 말은?
늘 마음에 그거를 얘기를 꼭 해드리고 싶었던 거고, KBS는 사실 김범수야.
아, KCM처럼 이렇게.
그런 아 KBS.
예능으로는 호동이가 있었다면 가수로는 범수가 있었어.
내가 사실은 연습생을 오래 했어. 16살 때부터 했는데. 그러니까 되게 그 당시 이제 그만두고 싶었거든. 이제 너무 힘드니까. 20대.
근데 김범수가 그 어떤 역할을 한 거야?
그렇지. 나를 데리고 있었던 실장님이 범수 형 매니저를 또 하고 있었던 거야. 그래서 이제 내가 너무 힘들어하니까 너 범수한테 노래를 배워라 이렇게 된 거야. 갔어. 일주일에 한 번씩 범수 형한테 가는 게 나의 진짜 인생의 낙이었지. 그래서 범수 형이 너무 힘들 때 그래서 이제 그만둔다고 형한테 얘기를 했지. 나 이제 노래가 내 길이 아닌 것 같다. 너무 힘들다. 그랬더니 범수 형이 내 손을 딱 이렇게 잡고 창모야, 너 그만두지 마. 너는 나보다 모든 게 다 뛰어난 게 갖고 있으니까 절대 그만두지 마. 넌 노래해야 돼 라고 나한테 얘기를 해준 거야.
인물은 네가 낫지.
아니 노래도 그렇고. 아니 그래서 아무튼 그 말을 듣고 포기하지 않을 수 있었어.
범수 보고 있겠어.
그래서 지금의 내가 있을 수 있었고 노래의 끈을 놓지 않을 수 있었고.
고맙다, 고맙다.
그래, 추석에 저 고기라도 좀 보내 그래.
근데 창모가 잘 되는 이유가 이렇게 항상 이 감사함을 잊지 않네.
나는 늘.
감사하다는 게 당연한 게 아니거든.
나는 늘. 그래서 나는 솔직히 예능에서 이렇게 막 의식의 흐름대로 할 수 있는 것도 호동이가 처음에 나 재밌다라고 해줘서 그때부터 열심히 할 수 있었다.
그럼 우리 CM 노래 들어보자.
CM이가 그래서 우리 김범수의 고마움이 있어서 그런지 오늘 끝사랑 준비했다고.
진짜? 노래 들어보자. 그래, KCM 버전 끝사랑.
이게
술 먹고 저 뭐야?
끝사랑만.
끝사랑만 부르는.
제가 지금 결절이라서 아마 중간에 삑사리가 날 것 같아요.
옆모습 보고 싶어.
창모가 지금 목이 안 좋아.
그래도 최선을 다해서.
안 되지.
형 목이 안 좋구나.
프로는 그러면 안 되지. 아예 안 해야지.
그러면
아예 안 해야지.
립싱크해 그러면.
날 때까지 해. 안 날 때까지.
그럼 빼. 목 아픈데 왜 나왔어 그러면?
오지까지만 해.
집에서 쉬지 왜 나왔어요? 어? 창모 여기서 유아효만 안 했어도 괜찮았어. 자, 끝사랑.
반키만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올려서? 올린다고? 범수보다 올린다고?
반키 올렸어 지금.
자, 집중해서 들을게.
내가 이렇게 아픈데 그댄 어떨까요? 원래 떠나는 사람이 더 힘든 법인데.
아무 말 하지 말아요. 그대 마음 알아요. 간신히 참고 있는 날 울게 하지 마요. 이별은 시간을 멈추게 하니까 모든 걸 빼앗고 추억만 주니까 아무리 웃어보려고 한간 힘써봐도 밥 먹다가도 울겠지만 그대 오직 그대만이 내 첫사랑 내 끝사랑 지금부터 달라질 수 없는 한 가지 그대만이 영원한 내 사랑.
되게 편하게 부른다.
야, 밤키를 올렸는데 이렇게 편안하게 쉽게 부른다고?
되게 편하게 부른다 진짜 CM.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정민이 교우관계 갈게. 정민이의 교우관계는 김정민 홍보대사 희철이라고.
나와줘야지.
아까 뭐 너무 많이 얘기를 해가지고.
그럼 엄청나지.
아 근데 평소에도 되게 얘기를 많이 해, 희철이. 그리고
희철이는 꼭 뭔가 이렇게 자기가 회식을 하더라도 자기가 노래한 김정민 노래 영상을 나한테 꼭 보내줘. 형, 이만하면 됐지.
항상 불러.
잘하지. 검사 맡아.
그래서 그 영상을 우리 단체방에 올려. 희철이가 이렇게 했다.
너네도 이렇게 해라.
그런 거지.
나는 SM 오디션을 정민이 형 노래를 했었어. 정상에서 2002년도.
죽어도 좋을 만큼.
그렇게 했어? 오디션을?
그때는 모창 안 했겠지.
모창은 안 했겠지.
모창은 안 했나? 모르겠어. 아무튼 그때 나뿐만이 아니라 우리 또래는 완전 정민이 형 우리 그 세대고 완전 최고였으니까.
아 최고였지.
아, 요즘 고마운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그나마 내가 이렇게 버틸 수 있으면 감사해.
진짜 우리 때 가수는 김정민, 농구 선수는 서장훈, 씨름은 서장훈, 씨름은 이만기 이렇게가 딱 씨름은 이만기 이렇게가 딱 트로이카였는데.
딱 이렇게.
항상 2인자였네. 야, 내가 왜 늘 보고 있었을까? <laughs> 정민이랑 형이랑 그 저기 있잖아 민종이. 민종이랑 톤이 좀 차이가 많이 나나.
아, 느낌 다르지.
어?
이제 이제 정민이 형은 이제 뭐 예를 들어 따르릉을 부르면 정민이 형은 따르릉 따르릉 내가 네 오빠야 이러면은 민종이 형은 사선이야.
민종이랑 설명해주면.
따르릉 따르릉 내가 네 오빠야. 네 오빠야.
맞네.
나는 거의 직진이야.
정민이 형은 직진. 민종이 형은 약간 사선. 요 차이는 좀 있지.
김장훈 형은 어때? 김장훈 형은?
장훈이 형은 약간 이제 뒤로, 장훈이 형은 따르릉 따르릉 갑자기 와! 셋이
백종원 선생님 노래
백종원 아니 그 따르릉 그 전화를 몇 번 울리는 거야? 몇 번 울리는 거야? 따르릉 진짜 그거. 알겠어요. 구독 좋아요.
두 친구의 장점 같게.
장점.
먼저 창모의 장점은 이게 뭐야? 5분 안에 동네 주민은 뭐야 이게?
아.
그러니까 친근감 있다는 거야?
그렇지. 나는 어딜 가도 딱 5분 안에 그 동네 주민이 돼버려.
시간을 잴 수가 있어.
친화력?
친화력이 그냥 스며들어. 그냥 완전 스폰지야. 나는 이 어색한 느낌이 싫어. 그래서 그 어색함을 깨기 위해서 내가 막 그냥 잔망스럽게 굴어.
잠깐만, 근데 장훈이랑은 친해?
난 그때 보사로 왔을 때 잠깐 본 거랑 녹화하다가 한두 번 본 거 말고 없지.
장훈이가 아, 장훈, 야, 쌤 어서 와. 야, 어떻게 지내냐?
나 완전 잘 지내지.
아니, 근데 뭐. 장훈이 인사해라. 내 어디 갔다 올게.
안녕하세요.
서로 친하게 지내라.
안녕, 하모니카. 그래. 아, 말 편하게 해요, 형. 저 완전.
아, 그래도 초면인데 어떻게?
아, 그 두 번 봤는데. Come on, hey, don't be shy. Don't be shy. Look at the sky.
그래.
세트, 세트.
종합 세트.
Bad boy. 뭐, 감사합니다.
친해지자고 해. 친해지자고 해. 장훈아 친해졌다고.
아니, 근데 나는 그런 거를 동요하지 않아.
맞아, 맞아. 계속 하더라고.
그래서 나는 계속해. 그냥 주입될 때까지. 주입식 친화력. 오케이?
감사.
Hey, my friend.
아, 이거는 가라는
Hey, my friend.
이거는 끝이다.
근데 나는 CM 형이 그래서 우리는 슈퍼주니어 처음 신인 때 CM 형이 저렇게 해서 우리 완전 다 풀어주고 엄청 챙겨주고 그랬어.
아니, 좋지.
주변을 어색하게 안 해.
후배들한테 완전 잘해, 완전 좋은 형이야.
이번에 8명의 MSG워너비 멤버들도 다 창모 때문에 다 굉장히 서로 다 친해.
맞아.
그래.
완전 원동력이 됐었어.
저런 창모가 행복해야 되는데 또 집에서 혼자 말 안 하고 가만히 있을 거 아니야.
맞아.
이게
갑자기
연애 아 진짜 저리고 하모니카도 못할 거 아니야 집에서.
맞아, 못해. 미치겠어. 그래서 집에서는 엄마 앞에서 노래 연습하다가 목사다고 많이 맞았어.
와? 엄마가 노래를 못하게?
시끄럽다.
아 시끄럽다고 어머니들은.
동네 주민들 욕한다고.
톤이 높으니까 엄마도 많이 놀라셨을 거야.
많이 놀라지. 귀신 나온다고.
맞아. 맞아.
맞아, 옛날에는 귀신 나온다고 목소리.
귀신 나온다고 노래하지 말라 그래.
아 톤이 높다고.
옛날에.
하이톤이니까. 아, 자 정민이 형.
정민이 형은 야 완전 도발인데 오늘 장점이 뭐라고 했냐면 톤으로 가면 원해?
원해?
원하냐고.
원해?
이런 거야. 원해 원하냐고.
원하지.
이런 장점.
원하지?
원해.
나 원하는 대로 다 해줘.
아니 어느 사이에 원한다는 거는 이제 어렵지 않지.
예전 그 히트곡들을.
왔잖아.
상민이가 할 말 있대. 잠깐.
창모야.
정민이 형 나오고 나서 노래 잘하는.
오! 그래, 저걸 항상 들어야 돼 이렇게. 와, 둘이 호흡이 찰떡. Let's go! 창모 형 일로 와, 창모 형 일로 와.
방송반 노래 좀 줘. 아는 형님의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정말 나와보고 싶었어요.
사람들이 좋아하고 또.
일단 8월 21일 날 콘서트 합니다.
너를 내게 주려고 날 혼자 둔 거야. 내 삶은 지금껏 나에게
아, 멋있어.
너 아닌 사랑은 그저 스쳐 지난 것처럼 나를 내게 주려고 난 열지 않았어. 내 마음 그 누구에게도 그렇게 넌 있어준 거야. 나의 방황의 끝에서. 하지만 넌 서러워하지 마. 우리만의 축복으로 어떤 현실도 우리 사랑 앞에선 얼마나 더 초라해질 뿐인지. 이젠 눈물을 거둬 하늘도 우릴 축복하잖아. 이렇게 입 맞추고 나면 우린 하나인데.
김정민!
마지막 약속.
김정민 forever!
와, 너무 좋다.
아, 마지막 약속.
이별은 이미 알고 있어. 제발 날 위해 애써 웃음 보이려 하지마. 그런 너의 슬픈 미소 나의 마음을 더욱더 아프게만 해. 언젠가 너를 만날 수 있겠지. 기억해줘 마지막 약속을. 하지만 내 사랑은 너뿐이야. 죽는 날까지 내게 함께 있는 사랑을. 내게 돌아와 영원히 함께 하자던 마지막 약속 이제 내가 지켜줄 수 있게. 내게 돌아와 다시 널 볼 수 있게. 영원히 슬픈 미소까지도 사랑해.
네가 김정민하고 다 함께 forever 외치자. 다 함께 김정민하고 우리 forever.
김정민!
다 알아, 다 알아. 좋지.
내가 없는 너의 하루는, 내가 없는 너의 하루는, 내가 없는 너의 미소는 내가 없는 너의 미소는 여전히 눈부실까. 이기적인 나를 용서해. 그대 먼저 세상 떴다면 그건 살아있는 죽음이 내겐 됐을 테니까. 널 만나 모든 게 다시 시작됐어. 살아있다는 게 너무도 행복했어. 그래서 더욱 남김없이 후회 없이 쓰고 떠나려 해. 그날까지 남은 내 몫의 모든 사랑. 슬픔으로 슬픔 잊히듯 다른 사랑으로 날 잊어. 내가 눈을 감은 날부터 나는 너를 모를 테니.
방송만 music start!
혹시 이 노래 알아?
상상 더하기.
그렇지.
상상 더하기.
Come on! One, two, come on, are you ready? 3, 4, 2, I'm ready. 5, 6, baby, I'm ready.
Yeah, yeah.
지금 나와 어디든 가자. 지루한 하루 여기까지만. All stop.
All stop. 작은 가방 운동화 챙겨. 자, 더 크게 라디오를 높이고.
코발트 블루 물결 눈부신 바다 달빛 가득 묻은 작은 섬.
야경이 눈부신 도시는 어때? 함께라면 어디든 좋아 난.
너와 나 그곳으로 떠나는 거야. 상상에 상상에 상상을 더해서 어머 깜짝이야. 눈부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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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뭐. Oh hello new world. 두 손 모아 소리치면 푸른 하늘이 내게로 와. 날아가 볼래. 상상에 상상에 미래로 가볼까. 새로운 눈빛에 가슴이 붕붕붕. 오 발견해.
Yeah, 우리들만의 paradise.
아니 이 노래 알아? 라붐 노래 상상 더하기.
기억은 나.
근데 정민이 노래하는데 희철이가 노래하는 것 같지 않아 우리는?
아, 알아.
정민이 왜 희철이
깜짝이야.
하도 많이 하니까 형 노래보다 우리가 희철이 먼저 더 많이 들었어.
정민이는 근데 매주 사실은 우리 아형이 함께하고 있잖아.
그럼.
희철이 덕분에.